네, 안녕하세요. 아파트박사티비의 장성철입니다.
이재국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한정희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누구나 기다렸던 예, 부동산 투자의 성공 비법, 예, 전문가이신 이재국 교수님의 성공 스토리 계속 이어서 듣겠는데요. 자, 이제 지난번까지 실현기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부동산 전문가이신 이재국 교수님께 한번 성공 비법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공 비법 그러니까 좀 부담스럽긴 한데요.
네.
일단 제가 그 도약하는 이제 이런 시점이 있는데, 제가 그 도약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laughs> 네.
제가 처음에 샀던 연립주택, 네, 네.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홍은동에 있는 아파트, 이런 것들 일단 손절매하고 매도하고 시드머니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 다음 단계로 구십팔 년도 십이월 달에 옥수동에 있는 아파트를 이렇게 매입을 해요.
연립주택 있었죠. 맞아요. 아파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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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드디어 이제 다 이 사, 사사로운 감정은 다 이제 떨쳐버리고 알을 깨고 나오셔서 옥수동으로 가신 거죠.
그렇죠.
네.
이게 구십팔 년도 십이월 달이고 구십구 년 오월 달에 이렇게 입주한 아파트였기 때문에 분양권을 제가 매입했는데, 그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알을 깨고 나온 거죠.
아, 예. 네. 예, 예.
근데 이게 참 어려워요.
그렇죠. 그렇죠. 예.
자기가 살고 있던 곳, 정들었던 곳이 가장 좋기 때문에 다른 곳에 가는 게 참으로 힘듭니다.
그렇죠.
제가 서대문구에서 어디로 온 거죠?
힘들죠.
옥수동이면 성동구죠.
맞습니다. 예.
다시 얘기하면 제가 홍은동에서 어디로 이사 왔죠? 옥수동이죠.
옥수동.
제가 이 과정을 가만히 생각해 봤을 때 가장 힘든 일이 부동산 투자에서 정든 곳을 떠나라. 이게 가장 큰 팁이 될 수가 있는데, 제가 옥수동으로 가기 전에 탈고향, 탈엄마를 외쳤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음. 네. <laughs>
그러고서 제가 이때 강북에 있는 모든 아파트를 다 돌아다닙니다. 모든 단지를 제가 직접 다.
아, 요때부터 이제 전문가의 길로 들어선 것 같아요. 현장을 답사하는.
그렇죠.
그렇죠?
그전엔 이론으로만 알았던 거를 제가 이제 몸으로 아는 시점이라고 볼 수, 그렇죠.
예. 음. 발로 뛰어야 됩니다. 예.
예. 그런데 막 돌아다녀 보니까 제가 오, 아주 마음에 드는 집이 있어서 계약을 딱 하려고 보니까, 혹시 독립문이라고 하십니까?
음. 네. 알죠.
독립문?
독립문 알죠.
독립문하고 홍은동하고는 어떻습니까?
가깝죠.
바로 제가 독립문에서 계약서를 쓰려고 했던 거예요.
어.
혹시 마포 공덕동 로타리라고 합니까?
알고 있습니다. 예.
여기하고 신촌은 어떻습니까?
거기도 멀지 않죠. 예. 예, 예.
그쵸, 가깝죠. 예. 제가 벗어나려고 했는데, 자, 가만히 제가 계약서를 쓰려고 하는 곳이 벗어나기 어려운 곳에서, 예, 없어, 없어요.
벗어나지 못해. <laughs> 벗어날 수가 없어. 네. 네, 네.
깜짝 놀라서 제가 점프를 했어요.
네. 네.
음.
강남 압구정동으로 갔어요.
아, 그냥 무작정 가신 겁니까?
아니, 이제 신촌 서대문을 멀리 떠나야 되겠다.
네. 아, 각오를 가지고.
예. 그래서 압구정동에 딱 갔어요.
네.
익숙했을까요? 낯설었을까요?
뭐 근데 사실은 어, 서울 시내가 다 <laughs> 여기가 여기 같고 저기가 여기
또 있대.
어, 근데 압구정동은 달랐어요.
같긴 한데 달라요? 낯설었어요?
낯설었어요.
어떤 부분이 좀 차이가 있던가요?
아무튼 신촌과 홍은동과 공덕동과 그리고 독립문 쪽하고는 달랐어요.
네. 어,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어, 적응하기가 힘들다라는 생각 때문에 다시 강보로 넘어오는 길에 옥수동에 도착했을 때 제 마음이 푸근했어요.
음, 음. <laughs>
정등곡과 비슷했어요.
아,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게 비슷비슷한 곳들이 주로 있다.
음. 네, 네, 네.
그렇죠? 예.
이렇게 해서 제가 선택을 하게 됐는데 이 아파트를 선택할 때 제가 어, 입주하는 아파트였기 때문에 이게 아직 완공이 안 됐을 당시였어요.
네. 네. 음.
그래서 조금 직접 집을 못 보는 상태였습니다.
못 본, 못 보죠. 그렇죠?
예.
예.
근데 제가 이때 당시에 옥수동은 한강 조망권이 가능했던 곳입니다.
네.
그래서 한강이 보이는 아파트와 한강이 보이지 않는 아파트가 이때 당시에 주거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삼십이 평형 기준으로 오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났어요.
음.
꽤 큰 차이가 나는 거죠.
오, 네. 조, 그 view에 대한 가치가 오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거네요.
그렇죠. 예, 구십팔 년도 십, 뭐 구십팔 년도 팔월, 그러니까 십이월 달에도 같은 지역에 같은 단지에 그다음에 한강이 보이는 자 동에 저층과 고층의 차이가 오천만 원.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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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차이가 와. 차이가 있네.
상당히 크죠.
그 주거 환경에 대한 부분, 어떤 조망의 어떤 경치, view에 대한 부분까지도 사실은 이게
네.
네.
다 가치가 매겨진다고 봐야겠네요. 그렇죠?
어, 근데 이 가치가 조금 저한테는 버거웠어요.
음. 네, 네.
같은 평수인데, 자, 예컨대 저층은 자, 오천만 원이 저렴하고 고층은 오천만 원이 비싼 겁니다.
그렇죠. 어떻게 선택하시겠습니까?
저는 고층으로 가겠습니다.
아, 둘러본다.
네.
네.
오, 확실히 뭐.
<laughs> 투자에 대한 어떤 그 성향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지금 <laughs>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천만 원을 왜 비싼지를 물어봤더니 중개업소의 중개사님께서 한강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네.
그럼 한강뷰를 보여달라고 했더니 이게 아무래도 짓고 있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건설 현장은 들어갈 수 있나요, 없나요?
음. 없죠.
없죠.
예.
예. 그러면서 곧 뒤에 있는 극동 아파트라는 게 있습니다.
안전 문제가 있죠. 예. 가서, 예.
그래서 그 아파트의 그 집주인을 잘 알고 있으니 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서 잠깐 좀 그 조망을 좀 보고 좀 올 수 있다 해서 직접 가서 봤어요.
음. 음. 그쵸. 음.
그랬더니 한강이 멋있게 잘 보이더라고요.
네. 네.
근데도 불구하고 제가 매입하려고 했던 몇 동에 몇 톤 어떻습니까? 안 들어가 봤으니까 아무래도 조금 좀 확실치 않아서 제가 구십팔 년 십이월 밤 아홉 시에 어느 추운 겨울날
그쵸. 맞아요. 예. 네. 아주 인상 깊었나 봐요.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어요.
네, 제가 이 아파트 공사 현장에 담을 넘어갑니다.
네.
음.
지금 공소시효가 끝났기 때문에 제가 밝힐
어.
어.
수가 있는데, 예, 예,
이거는 굉장히 이게 지금 밝혀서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네, 말씀해 주시죠.
예, 뭐 공소시효가 끝난 것으로 알고 있는데 담을 넘었다기보다는 그때 제가 여기 옥송 이렇게 보니까 옥송이 약간 경사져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공사 현장의 뒷부분에 공사 그 예컨대 그 근로자분들께서 왔다 갔다 하려고 이렇게 약간 그 뒷문처럼 이렇게 파놨어요.
네, 네. 음. 그쵸. 그 직원 전용이겠죠.
그렇죠.
일하시는 공사하시는 분들.
예. 그걸 제가 이렇게 둘러보면서 발견하고 들어가서 제가 그 아파트 백칠 동을 십육 층까지 올라갔어요.
<laughs> 네. 네. 예. 어. 걸어서.
예.
음.
그렇죠. 당연히 걸어. 이 당시 구십팔 년 십이월이고 입주는 구십구 년 오월 달이니까
음. 엘리베이터가
아, 알, 안
엘리베이터
없겠죠.
생겼구나.
없었고요.
음.
음.
그 다음에 계단에 난간이 없었어요.
음.
네. 어우, 이게 위험한.
그리고 현관문에, 현관에 현관문도 없고요.
음.
지금 같았으면은 진짜 안, 안전관리 때문에
지금은 계단을 하면서 바로 난간을 하는데, 예.
네, 그렇죠.
굉장히, 예, 법적 문제가 크게 발생할 수 있었겠는데요.
예. 그런데 이때 당시에는 난간이 가장 나중에 만들어졌고요.
네.
근데 현관문도 달리지 않았고, 현관문 열고 들어가서 거실 쪽에 보면 어때요?
음.
창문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네네.
창문도 설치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안 돼 있겠죠.
네. 요새 아파트들은 여러분들 이렇게 지어지면서 어떻습니까? 확장형으로 짓다 보니까 올라가면서 자, 골조가 만들어지면 바로 창문들이 어떻습니까? 바로바로 끼워지죠.
음.
예.
네네.
근데 그때만 해도 이 창문이 이렇게 설치가 안 된 상태니까 위험한 현장이었죠.
음. 그쵸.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오로지 탈 서대문구, 탈 엄마, 그다음에 탈 제 그 슬픈 이천만 원의 손실을 좀 회복하겠다는 이런, 예.
네. <laughs> 그쵸. 네. 지금으로 했을 때는 한 사, 이억 되는. <laughs> 예.
예, 그 돈에 그 약간 만회를 하기 위한 저의 몸부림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예.
예.
그래서 사실 절실해지면은 사람들이 이성을 잃는 경우가 <laughs> 가끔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 포인트가 뭐냐면 그만큼 현장에 대한 어떤 그런 상황을 잘 파악할 필요가 있다.
네. 네. 그쵸. 현장 접수가 중요하다. 음.
제가 십육 층까지 딱 올라가면서 밤 아홉 시에 봤던 그 성수대교의 view는 지금도 잊어버릴 수가 없어요.
아, 아름다웠나요?
네, 제가 태어나서 가장 아름다운 광경을 보지 않았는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 다음날 제가 그 가격에 바로 사인을 합니다.
아, 그렇구나.
네, 일 원도 제가 깎지 않고 토도 달지 않고 조용히 아주 겸손한 자세로 어, 매도하시는 그 집주인의 분부만을 이렇게 기다리면서 예, 겸손한 자세로 제가 어, 계약에 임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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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괜히 좀 이렇게 시끄럽게 했다가 그 사실이 밝혀질 것 같아서 <laughs> 그랬던 건 아니시고요. <laughs>
어, 이런 전설이 있어요.
네.
그 사고 싶을 때에는 겸손해야 된다라는 전설이 있어요.
네. 아, 네. 아, 또 중요한, 항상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겠죠.
예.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러면 결국에는 얼마나 나중에 이게 수익이 됐는지까지가 사실은 오늘 말씀을 해주셔야지, 안 그러면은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예, 항의가 들어올 것 같습니다.
그렇죠. <laughs>
아, 그렇습니까?
네. 네, 네.
제가 여기 이제 구십팔 년 십이월에 매입을 하고 구십구 년 오월 달에 입주를 했습니다.
네. 네.
이 아파트는 땡땡 아파트인데요. 이 땡땡 아파트는 이때 당시에 광 케이블이 깔린 유일한 아파트였어요.
네.
그러니까 이때만 해도 사실은 이제 그 인터넷으로 활성화되기 어떤 그런 과도기 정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네. 네.
사실 제가 그 전까지만 해도 부동산 관련된 아파트 시세표를 어, 그때는 잡지책에 의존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뭐 부동산 뱅크 뭐 이런 어, 잡지책이 있었어요.
음. 네.
그 잡지책을 제가 이런 교보문고 같은 데 가서 나올 때 책을 사서 이 주에 한 번 혹은 한 달에 한 번 이렇게 시세를 제가 확인하면서 아, 시장 흐름을 파악하고 있을 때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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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지금으로 치면은 굉장히 늦, 늦은 정보 입수네요. 지금은 매일매일 업데이트되고, 지금 요즘에도 또 지금 운영하시는 채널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 그렇죠. 뭐 채널은 아니고 제가 이렇게 뭐 그냥 예, 카카오 예, 오픈 채팅방에서 뭐 국수 맛동산이라고 이제 치시면 한 천사백 명대 어, 단톡방이 두 개가 있고요.
카카오 그 오픈 채팅방에서 몇 명이 지금 있으시죠, 그 안에? 네, 그쵸. 예, 예. 그쵸. 예. 맞아요. 예.
또 그리고 이백 명대가 하나 있고 사십 명 정도, 제가 크게 네 개 정도 지금 현재 운영하고 있어요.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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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 이유는 뭐냐면 단톡방이 천오백 명이 제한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예.
네.
그래서 굉장히 이제 많은 관심을 모두들 가지고 있는데 그 방에 아침마다 <laughs> 정보가 올라와요. 일어나면 가장 먼저 어, 정보가 올라오는 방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그러니까 빨리 지금은 이렇게 정보가 업데이트되는데 그 당시는 이제 뭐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laughs> 예, 그렇게 했었던.
그렇죠. 뭐 그러니까 예, 매주 업데이트 되면 아주 잘 되는 거였죠.
예. 네, 네,
그러면서 이제 광케이블이 깔리면서 이제 인터넷으로 이제 정보를 이제 얻을 수 있고 아주 신속하게 이제 클릭을 해도 이제 빨리빨리 이제 화면이 바뀌는 거니까 이 아파트 그러면서 유명세를 좀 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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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신문에 이렇게 광케이블 최초의 땡땡 아파트 이런 것들이 언론에 나오게 되면 관심도가 좀 높아지는 경향이 상당히 높더라고요.
자. 자, 그럼 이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이제 인내 한계가 이르셨으니까 <laughs> 어, 과연 그러면 투자해서 투입 대비 <laughs> 예, 얼마의 수익을 예, 얻으셨는지.
네, 이 아파트는 제가 이천일 년도, 이천일 년도 십이월 달에 매도를 합니다.
예, 이천일 년도. 네. 네. 아, 십이월 달.
그러면 대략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거죠? 이게 대략적으로
뭐 구십구 년 오월에 들어가서 이천일 년이니까 뭐 아니, 아니죠. 아, 일 년 남짓한?
한 이 년 정도, 한 반 정도 된 거죠.
이 년 정도. 예, 예.
요때 제가 삼억 오천에 매도를 했어요.
어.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제가 오늘 내놨는데, 오늘 중개업소에 내놨는데 두 군데다 내놨어요.
네. 네.
그런데 오늘, 어, 저녁 때 계약이 이루어졌어요.
아, 그만큼 인기가 있었다는 말씀이시네요. 그 가치가 있었다.
그렇죠. 요게, 어, 아까 광케이블도 있었지만 두 번째 한강뷰가 아주 좋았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집 쪽을 원하셨던 분이 다른 이렇게 동들을 쭉 보시다가 한강이 안 보이는 걸 쭉 보시다가 한강이 보이는 아파트 매물을 처음 본 거예요.
음. 그쵸. 예. 음.
이러자, 어, 한강이 보이게 되면 대부분의 분들이 와 그렇습니다.
그쵸. 음. 그쵸. 예.
혹시 지금 사모님이랑 첫 만남 어땠어요?
저는 뭐 아름다웠습니다.
아, 첫 만남.
<laughs> 네.
그것 때문에 지금 몇 년째 같이 지금 힘들게 살고 계시죠?
아니, 행복하게 십 년째 살고 있고요. 전혀 일 초의 망설임도 없이 저는 <laughs> 대답을 했습니다. 네.
바로 요겁니다. 우리가 첫 만남, 첫 직장, 첫 뭐 예컨대 결혼 이런 것들이 중요하듯이 첫 이미지가 매우 중요한데 옥성은 한강뷰에 대한 첫 이미지가 많은 사람들에게 아주 어필했던 거죠.
네. 네. 그렇죠. 예. 음.
즉 한강뷰가 보인다, 가치의 상승도 있지만 환금성이 매우 높다. 이런 것들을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네. 일단은 우리가 이제 우리 이재국 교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야지 우리 그 구독자분들께서도 앞으로 더 관심을 가지면서 이 신뢰를 쌓아갈 거기 때문에 저희가 또 좀 다소 과거의 일이지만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좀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들은 거는 이제 어쨌든 뭐 특별한 재테크의 어떤 그런 노하우라기보다는 이런 어떤 전문성을 쌓기 위한 과정을 이렇게 가져왔다라는 부분에 이제 포커싱이 맞춰져 있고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관심을 가져야 된다. 예, 경제를 관심 갖지 않으면 우리 자본주의 사회에서 굉장히 뭐 이렇게 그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해도 생각보다 아까 말했지만 투자했다가 손실도 많이 보게 되고 또 내가 열심히 노력한 거에 대해서 대가도 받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관심은 누구나 가져야 된다고 생각하고 다만 뭐 투기 정도까지는 조금 약간 좀 조심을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저 우리가 이것도 노력이지 않습니까? 경제에 대해서 잘 알고 부동산 재테크도 이렇게 여러 과정을 거친 노하우들을 또 듣고 하는 것들이 학습하고 경제의 어떤 그 지식을 쌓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 앞으로 아파트 박사 티비에서 같이 좀 살펴보면서 더 중요한 어떤 진짜 그 노하우들은 앞으로 계속 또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 일 초 멘트.
네, 일 초 멘트. 네.
제가 예전에 역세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고 초품아 말씀을 드렸죠. 자, 이번 시간에는 한강뷰, 한강뷰, 한강뷰.
아, 아, 좋네요.
아무리 강조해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매번 하나씩 역세권, 그 다음에 초품아, 그 다음에 한강뷰.
한강, 초품아,
우리 세 가지는 <laughs> 이번엔 자랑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아파트 박사티비의 장성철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